F&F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F&F 여러분들 뭐 실생활에서 많이 어, 접할 수 있는 브랜드죠. F&F. 어, F&F 홀딩스에서 패션 사업부 부분이 인적 분할됨에 따라 재상장된 업체이고요. 어, 아웃도어 브랜드로 디스커버리, 그 다음에 엠엘비, 어, 다, 다 아시죠? 엠엘비, 키즈도 있고요. 어, 이렇게 생산 판매 중인데, 음, 최근 들어서, 어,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유는, 어, 이것도 영상, 어, 찍어 드렸는데, 자, 중국 경기 부양 기대와 밸류업 지수 포함이 되었다라는 부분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 부양 기대, 그 다음에 밸류업 지수 포함, 그래서 중국 소비 증가 기대로 의류 수요 확대 전망. 그 중국에서 우리나라 브랜드 디스커버리라든지 엠엘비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반응이 좋아요. 예, 제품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섬유 의복 업종 투자 키워드의 주주 환원, 해외 실적 어, 기대가 된다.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F&F, 어, 말씀드리고 영상 올려드린, 유튜브 올려드린 다음부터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제 앞으로 이게 F&F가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 계속, 어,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찬스 보내주시, 찬스라고 보내주시면 그런 이제 대응 전략에 더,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영상, 어, 말미에도 자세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이제 그 계속 밸류업 지수 포함됐다 하면서 그 시장에서 계속 뉴스가 나오잖아요. 계속 뉴스가 나온다라는 건 재료가 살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밸류업 지수 포함, F&F, 그 다음에 휠라, 중국 경기 부양책의 실적 회복 기대. 그리고 지금 국경절, 국경절이 있잖아요. 지금 시월 일일부터 해서 칠 일간 국경절인데 중국 국경절. 자, 여기에 어, 언론 보, <laughs> 뉴스 보시면 십구억 명이 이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아, 이건 지금 대륙의 힘인가요? 이게 십구억 명이 이동을 한대. 이, 이, 와, 이거 <laughs> 좀 말이 안 나오는데, 국경절을 앞두고 전방위 부양책 내놨는데, 지금 어쨌든 지금 그래서 그 제가 영상, 유튜브 영상 보면 롯데 관광 개발이라든지 그 카지노, 그 다음에 관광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 화장품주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의류 패션에서 이제, 어, F&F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 수익권입니다. 다 수익을 어, 내드렸고, 자, 그래서, 어, 엠엘비 이조, 여기, 여기 중요하죠. F&F 올해 엠엘비 이조 매출 전망, 디스커버리도 지원 사격한다. 휠라홀딩스 K브랜드 중국 유통 리테일 비즈니스 본격, 본격화.
이런 이제 또, 어, 시월 이일자에 나왔죠. 지금 오늘 시간 한번 잠깐 볼까요? 지금 영상 찍는 시간이 시월 이일, 어, 십육 시 오십오 분, 오늘 이거 기사죠. 그러면서 어, F&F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자, 중국 내수 부진 전망이었는데, 그런데 경기부양책 소비 회복 기대감으로 상승했다. 패션 시장 반등 가능성 이제 반등하고 있죠. 그리고 F&F 전략은 좀 말씀드렸던 거고요. 어, 상해 일 호점 오픈 연후에 백 개 매장 확장 계획이 있다. 그래서 실적이 가장 큰 성장 기대가 된다. 어, 이십삼 년도 이조 매출 예상됐고 디스커버리 브랜드가 중국에서 가장 큰 성장이 기대된다. 디스커버리. 그리고 또 이제 휠라홀딩스의 글로벌 전략이 있고요. 어, 국내 브린, 어, rebranding 완료 후에 글로벌 확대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어, 뭐 리포트라든지 이런 그 뉴스를 보면 F&F 굉장히 어, 중국 예전에 코로나나 이럴 때 굉장히 안 좋았죠. 그러다가 지금 이제 경기 부양책 나오고 돈을 이제 안 써, 중국에서 소비를 안 했는데 경기 부양책을 하니까 이제 돈을 쓰겠죠. 그러면 이런 의류라든지 섬유 쪽에 돈이, 에, 간다라고 하면, 어, 주가도 올라갈 수, 올라간다라고 보는 거죠. 실질적으로 지금 올라갔고요. 지금 잠깐 볼게요. 그러면 자, 여기 F&F 볼게, 보겠습니다. F&F 바로 자, 여기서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고, 하락을 한 상태에서 자, F&F 언제 말씀을 드렸나요? 처음에 구월 이십오일이었죠. 자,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로 타점을 잡, 구월 이십오일 이때 말씀을 드렸고, 어, 바닥은 아무도 알 수는, 알 수는 없지만 저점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지 어느 정도 그 바닥을 좀 확인하는 이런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기간이 필요한 거죠. 저점이 지금 올, 올리고 있죠. 저점 올렸고 이십오일 날, 이십오일 날 이렇게, 어, 상승을 하면서 내려왔다라는 거죠. 여기 전고점 어떻게든 돌파하면서. 그럼 아직 여기 부분이 좀 남아 있는 거고, 지금 오늘도, 어, 한번 시장이 안 좋은데도 급등을 했죠. 어, 그러면서 이백사십 선 터치하고 좀 내려왔다. 계속 고점을 찌르면서, 음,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어, 있다라고 지금 보는 거죠. 자, 이렇게 차트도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주봉이나 월봉을 보더라도 정말 많이 빠졌어요. 정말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에 한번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한번 신호를 한번 줬고, 그 다음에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요런 자리에서, 자, 그 말씀을 드렸던 거고, 요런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F&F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처음 찍, 뭐 구월 이십오일 날 말씀드려 드린 상태에서 진행, 어, 무료로 이렇게 어, 유튜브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십 퍼센트의 수익권, 아니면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 삼에서 오, 십 퍼센트까지 좀 갖고 가셨던 분들은 그 정도의, 어, 수익이 났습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로 이제 진행을 해드리니까 함께 하실 분들, 자, 여기에 문자 주시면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기회를 드리니까요. 찬스라고 문자 주시면 이런 어떻게 이렇게, 어, 매수를 타점을 잡고 재료를 가지고 진행을 하는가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자료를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 자료 보면 뭐 이렇게 진행하는 이 자료도, 어, 피디에프 파일로 음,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수급 재료에 근거한 잃지 않는 투자 전략으로, 어, 진행을, 어, 해드립니다. 진행을 해드리니까 이걸 참조해서 보시고요. 자, 잃지 않는 투자 전략이 어떤 것인가? 단기적으로 볼 때는 자, 삼에서 오 퍼센트 굉장히 현실적이죠. 요거 하고, 어, 수익 보고 나오는 거예요. 지금 금리가 몇 프로예요? 은행권에서 많이 줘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아닙니까? 삼, 뭐 일 년이고 지금 여기서 며칠 안에, 하루 이틀 안에 삼에서 오 퍼센트. 근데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단타로 들어갔으면 단기로 끝내야 되는 거고요. 처음에 전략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그 전략대로 가야 돼요. 스윙으로 갈 경우에는 실적 성장 매매로 삼에서 일주일 정도 보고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기대 수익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요거 조금 이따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중기 세력 매집주 전략적 분할 매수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어, 비중 조절하는 거예요. 눌렸을 때 비중, 어, 비중을 조절하면서 분할 매수 삼 분할 전략으로 해서 삼십에서 백 퍼센트의 이상의 기대 수익률을 가지고, 어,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어, 이렇게 전략적 분할 매수로, 어, 일치하는 투자 전략으로 같이 갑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함께 하실 분들, 자, 여기, 자, 여기에, 어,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찬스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clears throat> 진행했던 종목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모트렉스입니다. 자율주행 관련된, 어, <clears throat> 계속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시켜드리고 있죠. 유튜브 보시면 됩니다. 자율주행으로, 어, 이번 테슬라, 어, 로보택시 관련돼서 한 달 전에 벌써 일정을 알고 매매해 드린 거죠. 그리고 엑스게이트, 자, 육 퍼센트, 이건 양자암호 관련된 거고요. 자, 요거 모트렉스 관련돼서 한번 여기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자, 그럼 한번 차트하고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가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가면은, 아, 홈페이지, 아, 유튜브에 보면은 일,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블루엠텍, 자, 여기 블루엠텍하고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위고비 시월 출시 임박하면서 유통사 부각, 그리고 블루엠텍 말씀드렸고 십사 퍼센트 이틀 기간, 인벤티지랩 하루 십오 퍼센트 수익권이죠. 요거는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습니다. 요런 이제 재료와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차트라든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제룡전기, 제룡전기하고 프론티어 있죠. 여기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 자, 전력설비 관련돼서 어, 한 일주일 정도 어, 기간을 뒀고요. 프론티어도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됐죠. 여기 이십 퍼센트. 여기 이제 카메라 수요 공, 수요 증가, 요 자율주행 관련돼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어, 기대 수익을 가지고 진행한다. 이런 전략은 스윙으로 말씀드렸죠. 다 적중을 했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 나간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 영상 한번 볼까요? 유튜브 영상. 자, 아, 우선 블루엠텍 여기 있었네요. 블루엠텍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 위고비 국내 유통 부각 되고 있고,
부각된다라고 해서, 어, 이거 됐죠. 자, 이거 벌써 추석 전 삼 주 전에 올라갔던 영상이고요. 프론티어 한번 볼게요. 프론티어.
네. 자, 그래서 중요한 거, 프론티어 같은 경우는 그, 저, 그 에이디, 자, 에이디 에이에스.
자, 여기 여기도 지금 프론티어도 지금 이렇게 해서 영상 지금 올라갔죠. 이런 어, 방법으로, 이런 투자 전략으로 진행을 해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런 이제, 어, 실적과 수급과 재료 일치하는 투자 전략이죠. 자, 어, 워런 버핏의 투자 전략이 뭐죠? 워런 버핏이, 워런 버핏의 투자 전략은 제일 원칙이 뭐예요? 제일 원칙이 돈을 절대 잃지 않는다. 제이 원칙은 뭐죠? 제일 원칙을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지킨다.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돈을 잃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돈을 잃지 않는 이 투자 전략으로, 어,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